내려가자.
아!
뭐야? 아, 강력한 외계 종족.
제로, 이러지 마.
이거 그 스토리상 원래 있지 않나요?
우린 친구잖아.
고대 외계 종족 같은 거? 어?
헐.
뭐야? 헐? 제로가 아니라 원이었어?
넌 가족의 일원이 되어야 했어, 리스.
<laughs> 뭐야, 쟤였네? 카타가와였네? <laughs> 아니 저놈 지난번에 그 뭐 타고 온 것도 내가 처리해줬는데.
뭐야? 쟤랑 응징하자.
땀도 나질 않네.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다 안 보여.
어. 다 분신이야. 아 뭐야, 나 죽었어.
거기 누워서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지져져가지고 죽었네. 오케이, 세컨 윈드 좋아. 어? 카타가와 왜 클론인가?
저거 다 분신이라고?
클론일 수도 있어.
이게 아직 하나도 안 깎여있네, 위에 보니까.
저거 보니까 다 클론, 클론인 거지.
내가 널 고를 때까지 기다리란 말이야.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 옷이 이뻐서 탐내다가 저 녀석이 뺏어 입었군요. 아 그런 거였구나.
스나이퍼로 쏴버릴까?
잠깐만, 나 스나이퍼 없는데. 나 이거 바꿔 껴야겠다.
아, 내려갔어. 딴 데로 갔다, 쟤.
잠깐만, 총을 잠깐만. 나 스나로 바꿔. 어딨어 내 스나. 어 스나 어딨지? 요건가? 아닌데? 요거였던 것 같아.
얼굴.
어어어어 뭐야 뭐야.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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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아 왜 죽니? 어? 이놈이? 어 이놈이? 자꾸만 때리네? 또 어딨어 어딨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절로 있네.
어디 갔지?
패줍시다.
어디 간 곳이야?
아 근데 이게 뭐지? 본체가, 본체를 우리가 못 찾은 건가? 왜 피가 풀피지?
아까 본체 한번 때렸는데 다시 뭔가 회복했어.
아 저기 있네. 해골로 있네. 저놈인가 보다. 뭐야 사라졌어. 어디 있지? 아, 어 뭐야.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구나. 아닌데? 대체 무엇이 진실일까요? 여러분 진실은 어디에?
어? 회복? 어, 너 지금 이거 진짜 쏘고 있다.
어 직원 저거네. 아 진짜가 이렇게 나왔다가 사라지는구나. 빠르게 가짜들을 찾아서 제거하고
오케이, 알았어. 저 위에 있다. 아, 아. 아, 잘못 눌렀다.
하는 거구나. 본체를 찾긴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건 가짜고? 아 저, 저기네. 여기 이쪽 위.
아, 봤는데 사라졌어.
어이구 어이구. 뭐야. 어 나 죽겠다. 뭐야. 카타가와 한, 한 놈만 한 놈만 한 놈만 한 놈만 줘.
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빨리 빨리 분신 내놔. 오케이 됐다.
어, 나 죽겠는데?
어디 있어?
죽었다.
죽었어? 아, 왔는데. 차, 된다 그래가지고 안 했는데.
그래요? 여기 어차피 들어올 수 있을걸? 아니, 너무 멀어서 안 됐어. 어차피 바로 입구에서 들어올걸?
누가 진짜야? 저기 끝에 있, 어딘가 있는데 있다.
아, 돈 뺏어가네 또. 지금 들어가고 있어. 어, 천사백 원? 이번엔 별로 안 떴잖아. 내가 카타가와 저놈 세 번이나 싸우네요 우리. 정말 질긴 친구구만.
카타가 이제, 아, 보, 에너지 또 찼어.
어, 아니야. 에너지는 어차피 찾으면은 사라져. 아니, 찾으면은 깎을 수 있고.
이게 나타나면은 맵에 나오기는 하네.
어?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모든 애들을 다 때릴 필요 없이 그 쉴드 까는 수준 있지. 그 정도로만 때리면은 그 본체인지 아닌지 알거든?
네, 가짜인 것 같아.
그걸 토대로 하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했는데 쉴드가 까졌는데 체력이 안 달린다 그러면 아니죠. 가짜죠? 얘도 아니죠?
아, 올라가고 싶은데.
하나 어디 있지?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거기 있다. 그놈 같은데? 그놈이다. 네. 아, 쉴드도 까이는 거 보이는구나.
음.
뭐 어디 갔지?
자꾸 이동해, 걔네가.
너무 늦게 찾아서 그래. 너무 늦게 찾아서.
위에 있다.
아니야, 쟤 아니야.
아, 쟤 아니네.
쟤도 아니고. 진짜를 찾아야 돼. 얘도 아니고.
위에 있대, 위에. 왜냐면은 그거, 그냥, 오, 메인에, 아니, 메인이래.
위에 있다고? 아니야, 얘야.
미니맵에 네모 표시에, 네모에 그 위 표시돼 있잖아.
아니, 미니맵에는 다 떠. 아닌가? 아, 아니야.
퀘스트 목표.
그거는 그 의미 아니야.
어?
그건 그 의미 아니야. 뭐야, 쟤 뭐야. 아, 진통이 아직 활동 중이었네?
쟤 맞다.
한번 찾았을 때 몇 번씩 깎는 거구나. 그 위에 있다는 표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그쵸?
아닌데?
진짜를 때리면은 잘 쳐. 뭐야, 어디 갔어? 저 위에, 위에 있나? 아, 저기 있다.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그냥 한 대씩 때려서 쉴드가 까이나 안, 안 까이나를 확인해야 되는 거지. 아, 이제 저놈 저거 하는구나. 이제 분신 안, 성, 안 생성하네요. 아, 아. 오케이. 죽인 거야?
그런가 봐.
어, 뭐야.
아닌데?
어, 갑자기 무적. 왜 갑자기 일섬을 쓰지? 갑자기 왜 발도술 쓰지? 뭐야 얘.
뭐야? 이 자식 너무 심취했잖아.
와, 돈이다잉.
오. 이 자식 마지막에 멋있는 척만 하더니 그냥 죽어버렸어요.
오, 나도 레전드가 뭐가 나왔다.
전문가. 어, 나 새, 나도 새로운 저거다. 새로운 저격총이다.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총은 좋은 거 안 나온 거 같고.
전설급은 효과를 써봐야 알기 때문에. 이거 몇 발짜리 샷건이지?
전설급 근데 나는 보호막 나왔어.
전설급? 백육십? 초록색이지만 장전 속도는 아, 조금 느리네. 오케이, 됐다. 아, 그럼 제로는 역시 무죄였나?
가자.
요거 무슨 효과일까요? 저격. 오, 엄청 충전하는데?
잘했어, 볼트 헌터.
<gasps> 뭐야? <gasps> 저런 게 나와?
내 형제를 구해줘서 고마워. 저 변태는 이제 끝났어.
막 무슨 거품이 막 올라가네?
제로, 어디 있었어?
사냥 중이었어.
헐.
투항할 수 없었지. 무선 침묵.
헐.
말했지만 난 널 의심한 적 없어, 제로. 그리고 그건 틀리지 않았어.
아, 리스야. 리스 떡상했다. 리스의 제로코인이 떡상했네요.
볼트 헌터, 정말 큰 빚을 졌어. 기업의 대대적인 공격을 막아내고 내 회사를 구하고 소름 끼치는 사업 경쟁자를 처단해 주었지.
의심해서 미안하다 친구야. 결국 카타카와를 끝내긴 했는데.
하지만 이 열쇠 조각을 넘기기 전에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나한테 코수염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뭐야.
아, 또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네.
역겨워요.
참, 역겨워요.
역겨워요.
정말 끔찍해. 끌로 도려내고 싶을 정도야.
도려내고 싶대.
참, 표현 봐라.
어, 알았어. 음, 덕분에 많은 생각이 드는군. <clears throat> 고마워, 볼턴.
리스가 기억할
꼭 기억하도록 하지.
리스가 기억할 것입니다.
것입니다래.
자, 약속한 볼트 열쇠 조각이야.
고맙다 짜식아. 아우, 또 뭔가 새로 얻었어요.
아주 좋아. 마지막 세 번째 볼트 열쇠 조각이로군. 열쇠를 완성할 수 있도록 생츄어리로 가져와.
볼트 열쇠 조각을 다 얻었으니까 이제 그건가? 볼트에 갈 수 있게 된 걸까요?
생추어리호로 가기.
아, 이런 거 많이 먹었었네. <laughs> 제로는 정말 착했네요.